안녕하세요. 다람냥의 실험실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 저는 이 실험실의 연구소장 다람냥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해볼 실험은 그동안 너무 궁금하고 해보고 싶었지만 너무 쓸데없고 위험한 것 같아 좀 미루고 미뤘던 그 실험입니다. 버너 세팅, 후라이팬 세팅! 여기에 요 말캉말캉 실리콘 재질로 된 요 몰캉몰캉이들을 가열하면 과연 어떻게 될지. 정말 쓸데없죠? 그래도 재밌을 것 같아. 누워서 봐야지. 자, 실험 재료들을 투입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좋았어.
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오늘 실험은 매우 매우 쓸데없고 매우 매우 위험하니 우리 토리들은 절대로 따라하면 안 됩니다.
자, 그럼 과연 어떻게 될지 fire on! 어, 긴장돼. 다 눌러붙는 거 아니야? 약간 뭔가 물 같은 거라도 넣어야 되나? 녹긴 하려나? 근데 이게? 기름칠이라도 해야 되나? 기름 한번 뿌려볼까, 여러분?
이거 약간 약간 뭐 이런 느낌? 이런 거 이런 거 살짝 뿌려주고.
세계 최초 말랑이 구이 반숙으로 할까요? <laughs> 완숙으로 할까요? 어, 녹고 있다! 얘들아 이거 봐! 녹고 있어! 어, 연기가 엄청 나오고 있는데 이거 좀 무서우니까 잠깐만 불을 좀 낮추고 잠깐만 잠깐 창문을 좀 열어서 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어 무서워, 어 무서워. 어, 어, 창문 열어 빨리. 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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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봐! 어, 창문 열고 왔는데 얘네들이 지금 막 녹고 있어. 어, 우리 말랑이! 어, 우리 몰랑이 녹고 있어. 어, 스케이트도 탈 수 있어. 슈, 슈. 와, 아, 이게 이렇게 녹긴 녹는구나. 신기하다.
다시 한번 말하지만 우리 토리들 절대 따라하면 안 됩니다.
어, 연기가 엄청나. 이 스프링클러 작동되는 거 아니야, 이러다가? 와, 와, 거의 다, 와, 얘네 지금 거의 다 녹았어. 얘 지금 침대 없어졌어. 어떡해. 오호, 오호.
녹아라, 녹아라, 말랑이들 녹아라.
음, 오, 거의 다 녹고 있어. 요런 것만 녹으면 이제 다 녹아갑니다. 생각보다 너무 잘 녹는다. 아니, 이게 막 보글보글보글보글 끓진 않는데, 이것 봐, 물이 됐어. 아까 그 말랑이들이 이렇게 물이 되었습니다, 여러분. 신기하죠? 저도 신기합니다. 그러면 이렇게 녹인 거를 버너 수고했다. 촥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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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빠졌다. 어, 어, 어. 자, 여기 틀에다가 한번 얘를 부어주도록 할게.
우와, 쫙쫙쫙쫙쫙쫙쫙.
좀 더, 좀만 더, 조금만 더 넣을까? 넘치면 안 되는데 여기 구석에도 조금만 더. 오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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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아주 순조롭구만. 탕, 탕, 탕. 어디서 약간 본건 있는 탕.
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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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탕.
자, 잘 마르길 기다려봅시다. 자, 다 식었는데 이것이 과연 어떻게 되었을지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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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, 짠!
와우.
우와, 너무 좋아. 오, 오, 조심, 조심. 우와, 화이트 초콜릿이다. 우와, 뭔가, 오, 오, 늘어나기도 잘 늘어나고. 우와, 이것 봐. 엄청 찐득찐득한데 약간 찐득이 말랑이? <laughs> 그, 던지면 차! 차! 오! <laughs> 잘 늘어나고 잘 붙어. 우와, 찐득이가 됐어. 이야. 아니, 이거 왜 이렇게 순조로운 거야, 오늘? 아, 불안하게. 와!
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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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쫙.
근데 녹이기 전에 그 말랑이들보다 훨씬 더 잘 늘어나. 이것 봐. 쭉 카메라 바깥에까지 갈 수 있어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잘 늘어납니다. 와, 너무 마음에 드는데?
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.
약간 이런 모양으로 만들어 놓으니까 약간 팝잇 같기도 하다. 와!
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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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
너무 재밌습니다. 와, 이렇게도 안 찢어져. 쫙쫙. 아, 장갑 이제 자, 다람냥 연구소장 이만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. 와! 와, 진짜 찐득찐득하다. 찐득찐득. 오늘 실험 아주 흡족스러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구독 안 토리들은 구독 꾹, 좋아요 꾹, 알람 설정까지. 다음에 또 놀러와. 안녕.
예!
아직 쾌감계의 하이라이트가 남아있지. 이거 떼내는 거 너무 재밌을 것 같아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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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봐. 오, 우와, 완전 속 시원해. 대박이다 진짜.